안녕하세요. AB성형외과 김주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 성형 시 알아두면 좋은 용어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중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중격이라고 하면 우리가 코 안에 손을 넣었을 때 만져지는 가운데 벽을 말합니다. 비중격은 비강, 즉 코 안을 두 가지 공간으로 나눠주는 역할도 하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이 코 전체를 받쳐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비중격은 한 개의 연골과 네 가지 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앞쪽 비중격의 그 연골 부위를 채취하여 코수술에 사용하는 코 성형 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 한 가지로는 이 비중격이 똑바른 사람은 매우 드물고요. 조금씩 휘어지게 되는데요. 이 비중격이 휘어 있는 경우에는 숨쉬기 힘든 경우도 있고, 코 성형 시 코끝이 휘어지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비중격 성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코 성형 결과의 그 성공 여부를 알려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외측절골과 내측절골 수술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이 절골은 결국은 이 코뼈가 넓은 분들이 코뼈를 좁혀드리기 위해서 시행하는 방법입니다. 외측절골과 내측절골을 동시에 시행하는 경우도 있고 단독으로 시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은 원장님들 성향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또 한 가지로는 매부리를 많이 깎았을 때 매부리 깎은 부위가 열리게 되는데요. 이 열린 부위를 좁혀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다만 내측절골술을 과도하게 한다거나 너무 위쪽까지 올라간 경우에는 흔들 변형이라고 하는 뼈가 막 흔들리는 이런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시행하여야 하고요. 또 내측절골을 꼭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내측절골을 함으로써 외측절골만 시행했을 때는 코뼈가 줄어들음으로써 오히려 숨쉬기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내측절골을 동시에 하게 되면 코의 안쪽은 넓어지고 외측만 줄어들음으로써 결국 코뼈를 좁혀주는데 숨쉬기는 쉬워지는 그런 방향으로 절골을 하기도 합니다. 코성형에 관련된 또 다른 용어에 대한 설명은 2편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